향년 칠십오 세로 별세한 배우 김수미의 발인식이 엄수되었습니다. 장례식은 한양대학교 병원에서 치러졌고 장지는 경기도 경기도 용인공원 아너스톤입니다. 발인식에 참석한 가족과 동료 배우들은 고인의 마지막 떠나는 길을 배웅했습니다. 유해가 운구차에 실려가자 여기저기서 눈물이 터졌고 발인식은 울음바다가 됐습니다. 며느리 서효림은 시어머님이 건강 악화 후 회복했는데 갑자기 떠날 줄 몰랐습니다. 남편이 횡령 혐의로 조사를 받을 때 지쳐 집을 나가려 할 때 손을 붙잡았던 시어머니의 모습이 선했습니다. 평소 친엄마처럼 따뜻했던 시어머니를 다시는 볼 수 없다는 생각에 눈물이 터져나왔습니다. 발인식에 참석한 개그맨 윤정수는 고인이 호탕하게 웃던 모습이 생생했습니다. 늘 김수미 선생님은 백 살 넘게 사실 것이라고 말했던 꿈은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연예계 후배들을 잘 챙겨주던 선배였기 때문에 김수미의 빈자리가 더욱 크게 느껴졌습니다. 운구 행렬이 진행되자 많은 동료 배우들이 동참했습니다. 유가족과 개그맨 장동민이 맨 앞에서 운구 행렬을 이끌었습니다. 정준하와 윤정수는 대선배의 별세에 자진하여 운구 행렬에 동참했습니다. 정준하는 고인이 평생 어떤 역할을 맡아도 항상 최선을 다하던 모습을 회상했습니다. 장동민은 고인이 빛나는 주연은 아니었지만 명품 연기력으로 중심을 잡아주셨다고 추억했습니다. 고인의 아들은 운구 행렬의 뒤를 따르며 서글프게 걸어갔습니다. 이제 다시는 어머니의 웃는 얼굴을 볼 수 없다는 큰 좌절감이 밀려왔습니다. 배우 김나운은 고인이 최근 출연료 미지급 문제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고 털어놨습니다. 며느리 서효림은 시어머님이 갑자기 떠나셨다며 원통하다고 말했습니다. 걷기도 힘들어 주변 사람들이 서효림을 부축해주어 운구 행렬을 따랐습니다. 기나긴 운구 행렬은 눈물바다가 되어 화장장으로 향했습니다. 고인이 운구차에 실리자 유족들과 동료 후배들은 비통함에 빠졌습니다. 정준하는 눈물이 터져나와 고개를 뒤로 돌려 눈물을 닦았습니다. 운구차가 떠나자 며느리 서효림은 입을 틀어막았지만 오열이 터져나왔습니다. 고인의 유해는 화장 후 경기도 용인공원 아너스톤에 안장됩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